안녕하세요. 손실을 줄이니입니다. 오늘은 저번 일 주차에 이어서 이 주차 주식 차트의 기본 지식에 대해 알아보자 라는 내용으로 찾아왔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차트에는 이제 해석을 하려면 양봉, 캔들이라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캔들은 요, 네, 이런 모형을 말해주고요. 요런 모형을 말해주고, 이제 가격이 올라갔으면 양봉, 떨어졌으면 음봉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이 캔들을 보면은 아홉 시 시가로 시작을 했죠. 색을 좀 바꿀게요. 아홉 시 시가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종가는 여기서 마감이 됐죠. 이 말은 뭐냐? 시가에서 시작을 했는데 저가를 한번 갔다가 다시 올렸다. 말아 올렸죠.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여기를 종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시가. 그리고 음봉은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종가가 여기로 맞췄죠. 그럼 이제 고가를 잠시 갔다가 하락장, 하락을 맞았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가, 저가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가느다란 선이 있습니다. 이걸 꼬리라고 하고 여기는 윗꼬리, 여기는 아랫꼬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는 가운데 몸통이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기간에 따른 캔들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분류는 분봉, 일봉, 주봉, 월봉으로 나뉩니다. 뭐 쉽게 말해서 이거 이렇게 봉 하나가 분, 일, 주, 월로 나뉘면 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 이렇게 네 개가 있, 있으면은 일봉으로 봤을 때 사 일봉이죠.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땐 사 주, 월봉으로 봤을 땐 사 개월 맞죠? 분봉으로 봤을 때는 한 개로 봅니다. 분봉은 일 분, 삼 분, 오 분, 십 분 이렇게 매주 마감한 가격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분봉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보죠. 그리고 일봉은 이제 그 차트의 기본적인 흐름을 알아보는 거고, 월봉은 장기적 흐름. 그래서 캔들을 보고 이제 이런 캔들을 들어 보고 본인이 단기 투자자냐 장기 투자자냐 라고 나뉠 수가 있겠죠. 다음은 강한 캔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강한 캔들에서는 이렇게 강한 양봉이 있고 이렇게 이제 강한 음봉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그림이 없어서 준비는 못했는데 이제 양봉은 시가에서 종가로 막힘없이 올라갔다고 보면 됩니다. 이 윗꼬리 없이, 꼬리가 없죠. 강한 상승이라고 보면 됩니다. 강한 양봉이. 그, 즉 이건 오늘 주가 하락 없이 계속 상승세를 이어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하락장은 똑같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가 상승 없이 하락만 계속 진행이 됐다. 그리고 이렇게 점, 점상, 갭상, 점하, 갭하가 있는데, 이제 갭상의 경우 이 공간을 갭이라고 해서 이 공간 없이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올라간 거를 갭상이라고 합니다. 점상은 뭐 이제 시가, 종가, 고가가 똑같다고 말을 합니다. 뭐 쉽게 말해서 신규 상장주 중에서 이런 경우들이 많죠. 점상을 하는 경우가 쉽게 말해서 상한가예요, 상한가. 네. 그리고 뭐 점상이나 갭상이 나왔을 때는 이제 다음날 거래량도 얼추 기대해볼 만하다라는 말을 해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뭐 점하, 갭하는 진짜 뭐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그냥 압도적으로 많은 거죠. 상승이 하나도 안 이루어지고 그냥 갭으로 하락만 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캔들 꼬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이 아래 꼬리 양봉은 시가로 시작, 시작해 저가를 찍었다가 종가에 이제 마지막으로 많이 올렸죠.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확 올렸죠, 확. 이럴 때 이제 고가로 마무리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고가에서 시작해서 많이 내려갔죠. 내려갔다가 다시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상승, 약한 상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쪽에 이제 막대가 달려있는 경우는 강한 상승, 아래쪽에 있는 거는 약한 상승. 이해되시죠? 그리고 뭐 이렇게 이제 음봉으로 가면은 윗꼬리 양봉은 고가를 찍었는데 다시 여기 몸통이 밑에 있죠. 그러면 종가로 하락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 시가는 그렇게 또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하락을 맞았다가 얘처럼 다시 올라왔죠. 근데 그래도 마이너스예요. <laughs> 네, 그래도 음봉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보는 법 딱히 뭐 어렵지 않아요. 이런 제가 말씀드린 분봉, 일봉, 주봉 이런 거를 통해서 약 예측을 하는 거죠. 이제 회사에서 나중에 알려드릴 제가 이제 재무제표를 같이 보면서 그 회사의 흐름과 주가의 흐름을 보면서 투자를 하는 거죠. 네, 오늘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차트를 볼 때 추가적으로 필요한 이제 그런 내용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